43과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준비됨. 요한계시록 2장 1에서 7절 말씀.
제2장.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주님은 교회 가운데 계셔서 교회를 도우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교회는 주님과의 처음 사랑이 식었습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려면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져야 합니다. 1. 교회 가운데 계신 주님. 주님은 그의 교회에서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인자 같으신 분의 모습을 보면 그 교회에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보입니다. 예수님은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항상 교회 속에 계십니다. 그리고 촛대를 관리하듯이 교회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교회 안에 계시면서 교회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2. 칭찬과 책망. 에베소 교회는 거짓 사도들과 잘못된 이단을 잘 분별하였습니다. 그리고 인내와 견딤으로 신앙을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세상 밖으로 믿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주님을 자랑하고 증거했던 처음 사랑이 식었던 것입니다. 이에 주님은 그들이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책망하셨습니다.
3. 처음 사랑 회복 방법. 책망하신 주님은 회복의 방법도 알려주십니다. 5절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에서 세 가지 동사가 중요합니다. 생각하라는 명령은 현재형으로 계속 기억해야 함을 말합니다. 회개하라는 명령은 머뭇거리지 말고 긴급하게 회개할 것을 말합니다. 행하라는 명령은 과감하게 행할 것을 명령합니다. 우리는 교회 가운데 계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을 자랑해야겠습니다. 먼저 사랑받는 자로서 그 사랑을 잊지 말고 다시 열정을 가져야 합니다. 주님에 대한 처음 사랑이 식지 않았는지 확인하여 회복해야 합니다. 주님은 교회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의 모습을 본문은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시며 촛대 사이에 계심으로 보여줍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요. 그런데 우리는 처음 사랑, 주님을 자랑함, 주님처럼 경건한 삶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먼저 칭찬하신 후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회복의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주님을 사랑하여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에 나타난 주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일곱 별을 붙잡고 금촛대 사이를 거니십니다. 주님은 에베소 교회의 어떠한 점을 칭찬하셨습니까? 악한 자들, 이단들을 용납하지 않은 것입니다. 주님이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신 내용은 무엇입니까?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옛날 결혼식을 보면 신부를 꽃가마에 태워서 신랑에게로 데리고 갑니다. 앞에 서 있는 가마꾼은 앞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뒤에서 따라오는 가마꾼들은 앞을 볼 수 없습니다. 앞에 선 가마꾼들은 소망을 보면서 걸어가고 뒤에 선 가마꾼들은 믿음을 가지고 따라갑니다.
가마 가운데 타고 가는 신부는 사랑 그 자체입니다. 신랑의 집에 가마가 도착하면 신부만 신랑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꽃가마 행렬에서 사랑이 빠진다면 어떠하겠습니까? 에베소 교회와 같이 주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빈 가마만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언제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는지 나누어 봅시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여 주님을 자랑하게 하옵소서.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사랑을 회복합시다.